결국에 민감하신 분들이 건강하고 탄력 있는 피부가 됐을 때 이 홍조와 약한 피부가 궁극적으로 벗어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완치의 끝은 결국에 여러분이 가실 수 있는 가장 좋은 피부 상태에 도달하는 것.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피부요 김지영 원장입니다.
유앤영, 류정호.
피부가 붉고 약하고 예민하신 분들이 피하셔야 되는 삼 대 자극이 있습니다. 빛과 열과 따가움인데요. 하지만 피부가 민감하고 약할수록 피부의 탄력이 왠지 빨리 처지는 것 같고, 그래서 안티에이징에 대해서도 관심이 일찍 시작하실 텐데, 사실 되게 아이러니하게도 이런 안티에이징에 사용하는 여러 가지 시술이라든지 홈 케어가 전부 다 빛, 열, 따가움을 동반하고 있기 때문에 도대체 어떻게 탄력 관리해야 되냐 이런 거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나의 피부가 민감하고 약하고 붉지만 나의 피부에도 도움이 되고, 그리고 나의 피부에 자극이 되지 않는 탄력 관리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저희가 오늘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사실 이제 피부과에서 하는 뭐 레이저나 뭐 관리 그런 거 보면은 전체 면을 피부에 닿아서 이렇게 러빙하는 방식이잖아요.
그렇죠. 이차원적으로.
그렇죠?
네.
근데 피부가 민감한 경우에는 이렇게 닿는 면적이 뭐 넓게 되면 자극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닿는 면적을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은 바로 이제 주사입니다.
그렇죠. 음.
그래서 첫 번째 추천해드릴 이제 주사 성분은 바로 트라넥삼산인데요.
네.
네.
우리 트라넥삼산 하면은 조금 어색하실 수 있지만 조금 유명한 다른 단어로 얘기하면 도란사민이라는 건데요. 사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도란사민 캡슐을 한번 들어보셨을 수 있으실 거예요. 어느 정도 이게 선풍적인 인기였냐면 이것을 전국 품절이 됐었어요. 도란사민이 하도 전국에서 이 성분을 많이 찾아서 이럴 정도로 피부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트라넥삼산이라는 성분을 많이 어, 들어보신 적이 있는데 바로 기미 치료제입니다. 트라넥삼산을 먹거나 바르거나 주사를 하게 되면 자외선으로부터 오는 플라스민의 활성도를 줄여주어서 tyrosinase라든지 프로스타글란딘 이투를 억제해줘서 기미를 억제해주는 그런 원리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트라넥삼산은 이런 원리뿐만 아니라 피부 장벽도 좋아지게 하고 무엇보다 홍조를 좋아지게 하고 최근에는 주름을 좋아지게 하는 안티에이징 효과까지 있어서 이 트라넥삼산이 스킨 부스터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한다라는 것이 요즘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트라넥삼산 주사를 직접적으로 피부에다가 주사를 맞는 방법을 이런 피부가 민감하신, 그러면서 기미가 있으면서 주름 예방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릴 수가 있는데요. 아무리 주사가 안전하다고 하더라도 진짜 얼굴에다 직접 주사 맞는 게 두렵다라고 하신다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동일한 성분의 먹는 약이 나와 있습니다. 바로 이 도란사민 캡슐이라는 이 캡슐인데요. 기미 치료제로 굉장히 유명한 약인데 피부가 붉고 예민하고 이제 과민한 경우에도 이 도란사민 캡슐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 도란사민과 트라넥삼산 주사를 일단 추천을 해드릴게요.
두 번째 로 이제 추천해드리는 주사 방법은 바로 이제 보톡스입니다. 보톡스는 피부의 신경 전달 물질하고 염증 매개 물질을 억제하면서 그 mast cell이라고 하는 비만 세포를 이렇게 진정시켜주는 효과가 있어요. 이런 원리로 홍조가 좋아지게 되는데, 이 홍조 보톡스는 운동을 했는데 체온이 증가하면서 다른 부위 얼굴은 굉장히 붉어졌는데 이마 보톡스 맞은 부위만 하얗게 된 거예요.
네, 그런 케이스가 있었죠.
네.
네, 네.
네, 그런 테이, 케이스가 이제 기원이 돼서 이제 홍조 보톡스를 이제 시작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홍조 보톡스는 피지도 줄여주고 조절을 해주고 유수분 밸런스도 같이 좋아지기 때문에 붉고 민감한 피부에 홍조 보톡스를 맞으면은 이 피부 과민성을 많이 낮춰줄 수가 있어요.
홍조 보톡스의 원리에 대해서는 사실 저보다 저희 병원에 다니시는 어떤 분이 정말 설명을 잘 해놓은 블로그 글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블로그 보고 그 표를 봤는데, 아니 내가 왜 이런 생각을 못했을까 할 정도로 그 표를 잘 만들어 주셔서 제가 이 표를 쓰겠다라고 <laughs> 레퍼런스를 당당히 밝히고 이제 이 표를 저희가 보여드리면 바로 이와 같은데요. 우리 홍조 보톡스의 대상이 되시는 분들은 피부가 너무 과민하고 민감하기 때문에 조금만 더워져도, 조금만 추워져도, 또는 조금만 당황하더라도 얼굴이 쉽게 붉어지고 울그락불그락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저는 그거를 역치가 낮다라고 표현을 해드리는데요. 울그락불그락하는 신경의 감각을 역치 아래로 진정시켜줘서 그거를 꾸준하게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원리가 바로 이 홍조 보톡스의 원리입니다.
주사는 너무 무섭다, 이제 바늘 공포증이 있으신 분들이 있잖아요.
그쵸, 그런 분들 있죠.
네, 그런 경우에는 이제 레이저를 이용해서 리프팅을 하게 되는데, 저강도로 하이프 초음파 리프팅 시술을 하면 이 홍조가 조금 좋아진다는 그런 논문들이 있습니다.
음.
하이프라고 하면은 초음파 리프팅이고 울세라가 대표적이잖아요.
음.
그런데 이제 울세라 하면 너무 아프다 이런 인식이 좀 많죠.
맞아. 유명하죠.
그렇게 아프게 통증 있게 하는 게 아니라 저강도로 약하게 하면은 홍조에 도움이 됩니다.
음. 음. 음.
울세라가 아니더라도 이제 국산 하이프 장비 를 이제 저강도로 통증 없이 하게 되면은 혈관도 조여주고 피부 탄력도 같이 좋아지기 때문에 홍조와 탄력 두 가지가 모두 좋아지게 됩니다.
네, 네. 음, 음. 근데 뭐 하이프 해도 약간 찌르는 느낌이 없는 것은 아니에요. 저강도로 하더라도. 그래서 그런 느낌조차도 싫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추천을 해드리는 이제 치료법은 바로 충격파인데요.
아,
체외 충격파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체외 충격파 하면 대부분 뭐 관절, 인대, 뭐 근육 손상 이럴 때 정형외과나 재활의학과에서 이제 하면은 좀 시원해지고 통증이 사라지는 그런 치료로 많이 알고 계실 텐데, 피부과에서도 얼굴 윤곽을 위해서 이 체외 충격파를 사용을 하, 요즘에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네.
체외 충격파가 이제 인대나 근육 통증도 사라지게 하는 것처럼 피부에서도 일종의 통증의 형태인 하나인 과민한 것을 굉장히 많이 좋아지게 해요.
네.
그래서 체외 충격파를 얼굴에다 바르, 바르면 이제 얼굴이 터질 것 같은 느낌, 속 건조, 속이 찢어질 것 같은 느낌, 속이 화끈거리는 느낌이 바로 이제 개선이 되면서 그러면서도 얼굴의 윤곽도 다듬어지고 이제 얼굴의 모공 같은 것도 많이 균일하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저강도 초음파뿐만 아니라 이 충격파 치료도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맞아요. 네. 다음에 소개해드릴 이제 레이저 리프팅 시술로는 이제 마이크로 니들 고주파인데요.
음. 네. 네, 네.
바늘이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막 통증도 심하고 오히려 자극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이것도 저강도 하이프처럼 이렇게 약하게 맞는 거예요.
음, 음. 네. 음.
깊게 찌르고 강하게 찌르는 게 아니라 아주 약하게, 얕게 하는 거죠. 그렇게 하면은 이제 모공 탄력도 좋아지면서 이제 홍조와 과민함까지 다 좋아진다는 최신 논문들이 많이 발표되고 있습니다. 네.
민감하고 과민하고 붉고 이런 분들이 이제 안전하게 받을 수 있는 시술로는 주사에는 트라넥삼산과 보톡스가 있고, 그리고 레이저 시술로는 저강도 하이프, 그리고 체외 충격파, 그리고 마이크로 바늘 고주파 이렇게 저희가 추천을 해드렸는데요. 어, 나는 피부과가 아니라 홈 케어로 조금 관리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피부가 민감하고 장벽이 무너져 있으면 대부분 보습제, 엠디 보습제들만 정말 바르시는데 어, 너무 속상하실 거예요. 나 언제까지 진짜 이 보습제만 발라야 되나. 나의 피부는 지금 하나도 활성 성분이 없기 때문에 지금 노화 예방에 하나도 되지 않고 보습만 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때 저희가 추천을 해드리는 성분이 어, 우리 한번 언급해서 자세히 다뤄드렸던 피에이치에이 성분을 추천을 해드립니다. 피에이치에이는 피부의 건강, 장벽에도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어떤 미백이라든지 보습, 그리고 피부를 이제 길게 보면 더 두껍게 만들어주는 탄력 효과까지 있기 때문에 피에이치 클렌저 그리고 피에이치 보습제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사실 우리가 이제 안티에이징 홈 케어로 정말 많이 소개를 해드렸던 게 바로 레티노이드죠.
맞아요.
레티노이드 홍조나 과민하신 분들이 발라도 되나요? 라는 질문 진짜 많이 주셨었거든요. 자, 레티노이드는요, 이렇게 홍조나 민감하신 분들이 가지고 있는 염증에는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어, 이거는 피부과 교과서에서도 나와 있는 내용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굉장히 화끈거림을 유발하게 하는 피부의 수용체가 바로 티알피브이 receptor라는 건데, 이것을 안타깝게도 레티노이드가 더 활성화시켜요. 쉽게 얘기하면 레티노이드를 바르면 이 수용체가 더 올라가가지고 피부가 훨씬 더 과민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민감과 나의 홍조가 과민함, 그리고 울그락불그락함이 좀 심하고 따끔거림이 좀 심하신 분들은 레티노이드를 사용하시는 것은 추천을 해드리지 않고요. 나의 민감성과 홍조가 과민함이 아니라 약간 염증이 메인이신 분들은 레티노이드 바르는 것을 추천을 해드립니다. 네, 이렇게 민감하고 약하고 피부가 붉으신 분들도요, 효과적으로 어, 안티에이징 치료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사실 조금만 더 덧붙이자면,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안티에이징 치료를 통해서 결국에 민감하신 분들이 건강하고 탄력 있는 피부가 됐을 때 이 홍조와 약한 피부가 궁극적으로 벗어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완치의 끝은 결국에 기승전 안티에이징이라고 사실 생각하는 어, 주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가실 수 있는 가장 좋은 피부 상태에 도달하는 것, 그것이 결국에 완치라는 것을 어, 이 영상을 통해서 한 번 더 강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